애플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만들 때 미니니까 크기는 한 스푼 정도 넣고 예쁨도 적당하게 넣고 성능이랑 가격도 적당하게 넣어야겠다. 적당하게. 으아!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와이파이 모델은 전작 5세대보다 15만원씩 비싸졌고요. cellular 모델은 약 17만원씩 비싸져서 각각 약 84만원, 103만원입니다. 가격만큼 성능도 엄청납니다.
애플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만들 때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가져왔습니다. 천천히 살펴보면서 전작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고 아쉬운 점도 이야기를 나눠보죠. 아이패드 미니 일단 패키징부터 상당히 귀엽습니다. 열어서 구성품을 살펴봅시다. 구성품을 보면 설명서하고 20W 충전기, USB C to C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야, 이 충전기를 줘서 다행입니다. 이 아이패드 미니는 이름답게 정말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제가 손이 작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한 손으로 잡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이폰 13 프로, 아이폰 13 미니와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화면 크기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아이폰 12 프로 맥스 6.7인치와 비교해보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크지도 않기 때문에 수첩을 들고 다닌다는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보시면 각진 디자인으로 이 디자인이 정말 잘 빠졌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4세대의 축소판 느낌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미니는 생각보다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크게 달라진 거는 풀 사이즈 스크린이고 이 홈 버튼이 없어졌습니다. 대신에 기기 상단의 전원 버튼이 이동하면서 터치 아이디 지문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또 충전 포트도 라이트닝 케이블에서 USB Type-C 포트로 바뀌었습니다. 베젤도 보시면 균일한 베젤로 얇아졌습니다. 풀 사이즈 스크린으로 베젤이 줄어들긴 했지만 제 기준으로는 여전히 베젤이 좀 넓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베젤 크기가 균일하기 때문에 보기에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사용해보니까 베젤이 더 얇았으면 오히려 불필요한 터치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좌측면에 아무것도 없고요. 우측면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애플 펜슬 2세대는 우측에 부착시킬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피커, USB Type-C 포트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볼륨 조절 버튼과 스피커, 지문인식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네, 전작에 있었던 3.5mm 이어폰 버튼은 사라졌습니다. 후면부에는 카메라가 하나 있고 가운데 애플 로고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아이패드라고 적혀 있네요. 이게 와이파이랑 cellular 모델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cellular 모델이라서 후면이 조금 다르죠. cellular 모델을 사용하게 된다면 LTE 또는 5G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품에 보면 cellular 모델은 유심칩 핀이 있습니다. 색상은 4가지 색상으로 출시했습니다. Space gray, purple, 핑크, starlight 4가지 색상인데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핑크 색상입니다. 과하지 않은 색상이라 은은하고 괜찮네요.
용량은 64GB, 256GB로 선택 가능합니다. 이 가격 같은 경우는 출고가 와이파이 모델로 64기가는 64만 9천원, 256기가는 83만 9천원입니다. cellular 모델은 83만 9천원, 256기가는 102만 9천원입니다. 이제 전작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약 15만원 정도 올랐습니다. 용량을 올려도 가격이 확 올라가고 cellular 모델로 변경하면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네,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에서 7.9인치였는데 8.3인치로 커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8.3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P3 색영역을 지원하는데 이 P3는 정확한 컬러를 보여준다는 거죠. 지문 방지 코팅, 라미네이트 처리, True Tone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최대 밝기는 500니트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120Hz 주사율은 지원하지 않죠. 급 나누기를 해버렸네요.
아이폰 13 프로의 120Hz를 보다가 아이패드 미니의 60Hz를 보면 역체감이 좀 많이 느껴집니다.
또 이제 젤리 스크롤 현상이라고 해서 화면을 세로로 놓고 이렇게 빠르게 스크롤을 했을 때 화면이 일렁이는 듯한 느낌 또는 이 젤리처럼 늘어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이걸 이제 젤리 스크롤 현상이라고 하는데
특히 LCD 디스플레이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서 화면이 세로 업데이트 되던 게 가로로 업데이트 되다 보니까 특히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서 세로로 봤을 때 그 젤리 스크롤이 더 잘 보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스크롤을 해보면서 체감을 해본 결과 체감상 크게 거슬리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요. 저는 웹툰을 세로로 봤을 때도 크게 거슬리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구매에 고민 중이시라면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만져보면서 체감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120Hz를 지원했으면 젤리 스크롤 현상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을 텐데요. 요거는 아쉽습니다. 화면 비율은 16대 10.5 비율이라서 영상 보기 적합했습니다. 전작보다 세로 길이는 줄었습니다. 두께는 조금 두꺼워졌어요. 무게는 조금 가벼워졌는데요. 와이파이 모델은 293g이고 cellular 모델은 297g입니다. 둘 다 300g이 되지 않아서 가볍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전작에서 800만 화소였는데 이번에는 1200만 화소를 지원합니다. 또 동영상은 4K 60프레임을 지원하죠. 이 사실 패드로 카메라는 잘 활용하지 않기는 한데 회의 자료나 칠판에 적힌 내용들을 찍기 위해서는 이 카메라가 필요하거든요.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또 후면에는 Quad LED True Tone 플래시를 지원합니다. 이게 전작에도 없었고 아이패드 에어 4에도 탑재되지 않았죠. 어두운 상황, 야간에 사진 촬영할 때 쓰라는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쓸 일이 잘 없을 것 같긴 한데 넣어줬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센터 스테이지 기능입니다. 요게 무슨 기능이냐 하면 줌으로 회의 같은 걸 하거나 강의 같은 걸 할 때 이 피사체가 이 화면의 중앙에 오도록 하는 겁니다. 제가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따라오고요. 그래서 뭔가 교육용으로 사용될 때 회의, 강의를 한다면 패드를 여러 각도로 이동하거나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스피커는 상하로 달려 있어서 스테레오 스피커가 가능한데 사운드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배터리는 유튜브 연속 재생을 해봤습니다.
11시간 18분 만에 화면이 꺼졌습니다. 물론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배터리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충전 시간은 2시간 만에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10분마다 측정을 했는데 배터리 60%까지는 평균 12%씩 충전이 됐고 1시간 30분 충전 시 90%까지 충전이 되었고 평균 7%에서 8%씩 충전이 되었습니다. 게임 오딘을 최고 사양으로 옵션 설정 후 연속해서 플레이 해봤는데요. 2시간 57분 만에 완전히 꺼졌습니다. 30분마다 측정을 했는데 꽤나 일정하게 평균 17%씩 배터리가 소모되었습니다. 3시간 플레이 만족스러웠습니다. 2시간 정도 플레이하면서 게임 중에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측정해봤는데요. 후면 부분의 해당 부분이 약 43도로 가장 온도가 높았고요. 전면부도 마찬가지로 37.4도 정도였습니다. 손으로 파지했을 때 42도에서 43도를 넘어가면 불쾌한 기분이 들거든요. 그나마 가로로 파지했을 때 손이 좌우측에 위치해서 제일 뜨거운 부분을 피할 수 있어서 플레이할 때 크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미니를 사용하게 되면 가로로 돌려서 사용하는 일이 꽤 많습니다. 일단 가로로 했을 때 좌우에서 스테레오 스피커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좋았고요. 또 이렇게 가로로 잡으면 볼륨 버튼이 왼쪽에 오게 됩니다. 왼쪽 하단에서 볼륨 up down이 가능합니다. 이걸 180도 돌리면 볼륨 버튼이 우측에 오게 되거든요. 볼륨 up down이 방향이 뒤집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동 전환되어서 위로 누르면 소리가 커지고 아래로 누르면 소리가 작아집니다. 요런 디테일 너무 좋습니다. 상하로 뒤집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을 누르면 볼륨 소리가 커지고요. 왼쪽으로 하면 소리가 작아집니다. 이 터치 아이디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상단에 위치해 있잖아요. 세로로 세워놓고 잠금 해제를 할 때는 오른손 검지를 이용해서 잠금 해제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요거를 가로로 잡았을 때는 왼손 검지나 엄지로 이렇게 지문인식 해제를 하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지문인식을 등록해 놓으면 어떤 방향이든 아주 쉽게 지문인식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지문은 총 5개에 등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양손 엄지 검지를 등록해 놨습니다. 근데 가로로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볼륨 버튼이 왼쪽으로 오도록 가로로 이렇게 파지를 하면 스피커 구멍이 조금 막힙니다. 조금 좀 답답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180도 돌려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또 오른쪽 하단에 이 지문인식 전원 버튼이 위치하기 때문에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른손으로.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는 간섭이 생겨서 좀 별로였습니다. 이 볼륨 버튼이 태블릿의 좌측이나 우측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우측에는 애플 펜슬 2세대가 장착되어야 하고 왼쪽에는 폴리오 커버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볼륨 버튼이 위쪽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아이패드 6세대 미니에서 애플 펜슬 2세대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자석으로 착 부착해서 충전할 수 있고 이중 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애플 펜슬 2세대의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16만 5천원입니다.
근데 사실 애플 펜슬은 구입 후 초반에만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안 쓰게 되더라고요. 집 어딘가에 떼굴떼굴 굴러다닙니다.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이름은 미니이지만 성능이 어마어마한 녀석입니다.
아이패드 벤치마크 점수를 쭉 보면 왼쪽 싱글 코어에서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점수가 상위권에 위치해서 아이패드 에어 4세대와 별 차이가 나지 않고요. 아이패드 프로 3세대보다 점수가 높아요. 오른쪽에 멀티코어 점수를 보시면 아이패드 프로 라인들 끝에 위치해 있고 아이패드 에어 4세대보다 조금 높습니다. 전작 아이패드 미니 5세대 점수가 2694점인데 지금 4400점이니까 성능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A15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됐는데요. 이 아이폰 13 시리즈에 사용된 칩셋입니다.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중에 프로 모델에 탑재된 칩셋이죠. 아이폰 13이나 미니는 GPU가 4코어고요. 프로 라인은 5개의 GPU 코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성능 작업의 편집, 포토샵 같은 거는 당연히 수월하게 가능하고요. 무거운 게임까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여전히 램 용량이 4GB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6GB 딱 넣어줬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을 것 같은데요. 요건 좀 아쉽네요. 원신 오딘을 플레이 해봤습니다. 최고 사양으로 했는데 굉장히 쾌적하게 잘 돌아갔습니다. 이 확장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충전 포트가 USB-C 타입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다양한 기기와의 확장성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 커넥터가 없기 때문에 스마트 키보드 액세서리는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요 미니 크기에 맞춘 키보드가 따로 제작된다면 키보드가 너무 작긴 하겠네요. 이 판매되는 액세서리를 보면 폴리오 커버만 있습니다. 뭐 키보드를 사용한다면 따로 블루투스 키보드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와 어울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로 가볍게 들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2, 3만원대라 괜찮네요. 로지텍 K380 제품도 꽤 어울리는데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길이가 19.5cm로 약 20cm 정도 되거든요. K380은 약 28cm라서 좀 긴 것 같아요. 28cm보다 좀 짧은 건 로지텍 Keys2Go라는 제품으로 가로 길이 24cm고 얇은 제품인데 가격이 6만원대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블루투스 키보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터치패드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검색하면 3만원에서 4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메이커는 딱히 없는데 네이버나 쿠팡에서 팔고 있어요. 가로 길이가 23cm인데 터치패드가 있어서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아이패드 7세대랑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한 번씩 블루투스 키보드가 필요할 때 막 쓸 수 있고 가성비는 좋았습니다. 이런 제품들과 사용해도 궁합이 꽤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느냐? 아이패드 미니는 생산성 목적이 아닙니다. 문서에 더 많은 내용을 포함하거나 8인치보다 더 큰 만족스러운 화면으로 영상을 보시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9세대라든지 아이패드 에어 프로 라인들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미니 6세대는 화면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 미니의 휴대성이 가장 큰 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 미니 6세대를 이용해서 영상 시청을 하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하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동성, 휴대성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와이파이 모델을 사용하기보다 cellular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미니 6세대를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요 8인치 정도의 태블릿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태블릿인 것 같고요. 혹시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이 대화면이라면 크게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거기다가 애플 펜슬을 이용하면 메모라든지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요 아이폰 맥스 시리즈가 6.7인치죠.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죠. 만약에 아이폰 미니를 사용하신다면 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만족도가 더 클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와이파이 모델이 64만 9천원, 애플 펜슬이 16만 5천원, 거기다가 폴리오 커버가 7만 5천원이죠. 가장 싼 모델이라도 액세서리를 모두 포함하니까 88만 9천원이 됩니다. 애플 펜슬이 비싸니까 호환 제품으로 대체하고, 요거는 찾아보니까 한 3만원 내외 하네요. 또 이제 그냥 쿠팡이나 요런 데에서 강화유리 케이스를 2만원 정도면 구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액세서리를 싼 걸로 타협을 하더라도 70만원 정도는 생각을 해야겠네요. 자, 그렇다면 요 아이패드 미니를 가장 비싸게 구입한다면 cellular 모델 256GB로 102만 9천원, 액세서리 24만원 합치면 126만 9천원입니다.
으아! 요금제 같은 경우는 4G 또는 5G 요금제에 따라서 데이터 sharing을 무료로 한 대 제공하기 때문에 요금제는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극강의 성능과 8.3인치의 휴대성이 강조된 제품이 필요하시다면 아이패드 미니 6세대 같은 제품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120Hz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지 않고요. 화면이 다른 태블릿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고 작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모델들도 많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 먹방하겠습니다.